자, 한국 선수들이 뜨겁죠. 이강인 선수도 역시 이적 링크가 나고 있습니다. 어, 이강인 선수는 최근에 보면 어, 우리가 시즌 초중반에 월드컵 때 와 성장했다라고 얘기하던 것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점점 계속 올라오는 느낌? 현재까지 최근에 많이 이야기 나왔던 팀들은 피엘 팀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굉장히 또, 또 많이 나왔었잖아요. 뭐 비롯한 라리가 팀들. 근데 거기에 추가로 지금 토트넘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뭐 피엘 팀들이 들어가죠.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미겔 앙헬 디아스, 카데나 코페입니다. 미겔 앙헬 디아스는 이강인을 두고 지금 영입 경쟁 중인 팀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그리고 토트넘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뭐 당연히 토트넘 선 팀에 이 대한민국 선수가 링크가 된다 그러면 어, 손흥민 선수가 어느 정도 이야기를 했을 수 있겠죠. 뭐 만약에 list up이 돼 있을 때 물어볼 수 있을 거 아니야. 대한민국 선수라면 어떠냐, 어떤 스타일을 가지고 있고, 보통 이럴, 이렇게 물어보는 거는 단순히 이 선수들 얘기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 그런 걸 물어보게 되죠. 좀 이 선수의 인간적인 성향이라거나 라커룸에서의 성향이라거나 이런 걸 물어보게 되는데, 그런 얘기를 또 손흥민 선수가 디테일하게 해줄 수 있는 게 가장 포인트가 되겠지. 네. 몇몇 분들은 정말 이상한 소리를 하고 계시는데, 네. 결과적으로 여러분 모든 선택은 본인이 하는 거고요. 네. 그러니까 뭐 누가 왜 추천을 했냐 이런 그 워딩에 집중하시면 기사를 이상하게 보시는 거죠. 근데 여기에 뭐 많은 분들이 그러는 건 아니니까 몇몇 분들이 그러는 게 보이더라고. 네. 아니 그 팀에서 어떤 포지션이 필요하니까 어 이런 선수가 좋은 선수가 있다. 특히나 대한민국 이 대표 선수고 지금 마요르카보다 좋은 클럽이고 이러이러한 선수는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를 우리는 추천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걸 가지고 이제 어, 이상한 소리를 한다? 그러면 그런 분들은 이제 좀 문제가 있는 겁니다. 네. 어, 속상하다고 할 수 있는 얘기의 수준이라는 게 있죠. 그리고 지금 이야, 아니 어떤 얘기에 대해서는 그렇게 찌라시다 뭐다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그런 거는 또 탁 채가지고, 예, 그렇잖아. 예, 여러분 그게 게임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아니 뭐 그런 얘기는 할 수 있지 우리가. 예를 들어 어, 아 만약에 이강인 선수에 대한 얘기를 했을 때 아, 좀 더 우승권에 가까운 팀에 가면 좋을 텐데, 이 정도 얘기는 충분히 가능하지. 그렇지 않아요? 만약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면 사실 우승 가능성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더 높잖아. 그러면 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 가면 우승할 가능성이 더 높을 텐데, 이런 이야기라는 거는 뭐 충분히 오케이야. 근데 지금 뭐 제가 차, 워딩을 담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담을 필요도 없는 얘기니까. 그런 이야기는 네, 왜냐하면 제가 저도 이제 기사를 보잖아요. 보면서 어, 왜 이런 이야기를 하지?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계속 얘기하지만 선택은 이강인 선수가 합니다. 자, 어쨌든 당연히 이 손흥민 선수는 그럼 이강인 선수, 자, 예를 들어 물어봅시다. 토트넘 구단 관계자가 실질적으로 영입을 하는데 선수의 이야기를 듣고 그 영입을 결정하는 거는 그거는 동네 조기축구회죠. 토트넘이 어디 조기축구회입니까?
물어보고 체크한 다음에 본인들이 맞는다고 생각하면 오퍼를 하고 이강인 선수가 그 오퍼가 좋다고 생각하면 딜이 되겠죠. 근데 한국 선수에 대해서 예를 들어 관심이 있어. 그러면 손흥민한테 물어볼 거 아니야? 그게 이상한 게 아니죠. 물어본단 말이야. 그러면 그러면 손흥민 선수가 이강인 선수한테 아이 별로예요, 그렇게 얘기합니까? 지금 이렇게 잘하는 선수한테 대표팀 동료고 이런 특징이 있고 이렇게 성장해 왔고 이런 어, 좋은 점이 있다. 우리가 영입을 한다면 이런 부분이 좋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겠지. 네. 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얘기를 하겠습니다. 짙어지고 있어. 어, 한국인 선수 얘기를 왜 이렇게 많이 하나요? 한국인 우리 우리 저 한국 사람이니까요. 그리고 한국에서 살고 있으니까. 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링크가 진해지고 있는데 에, 이유를 좀 체크를 해봐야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뭐 챔피언스리그 티켓은 에, 이거는 땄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산술적으로는 불가능한 건 아니야, 뒤집히는 게. 근데 뭐 그게 바뀔 가능성은 없어요. 자, 간, 간단하게 순위를 볼까? 서른세 경기 육십구 점, 삼 위 레알 서른세 경기 육십팔 점, 사 위 소시지 서른세 경기 육십일 점. 비아레알은 차이가 좀 많이 나요. 네, 이 정도면 이건 같다고 봐야죠. 뭐 뒤집히는 게 불가능하진 않지. 근데 이건 뭐 불가, 불가능에 가깝다고 봐야 돼. 예. 아, 거, 뭐 없네. 산술적으로도 뭐, 네. 전패하고 막 이래야 되잖아. 네. 자, 그럼 리그 다섯 경기 남은 상황에서 챔피언스리그 티켓도 거의 땄고, 어, 그러면 다음 시즌 데뷔를 해야 되잖아. 근데 여기에서 지금 기사들에 따르면 뭐 주앙 펠릭스의 이탈이라거나 르마의 대안이라거나 아니면 뭐 카라스코 얘기까지 나오는데, 이 얘기는 개인적으로는 뭐 이따 얘기하겠지만 어, 같은 포지션이라고 볼 수 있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뭐 그냥 아, 얘기는 나오더라고. 어, 왜 얘기하는지는 이따가 체크해 볼게요. 자, 일단 펠릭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 같아. 잉글랜드 쪽 기사도 있고 스페인 쪽 기사도 있는데, 뭐 잉글랜드 쪽 기사에서는 첼시가 주앙 펠릭스를 완전 영입하고 싶어 한다. 뭐 그러면서 뭐, 뭐 swap deal 얘기도 나오고 있고 그런 상황이긴 해요. 자, 이런 상황에 어떻게 진행이 될지 일단 펠릭스 거취는 시즌 끝나봐야 알 것 같아. 근데 만약에 애매하다라고 치면 그러면 어, 이강인 선수는 괜찮죠. 펠릭스가 만약에 예를 들어 첼시로 떠난다 쳐. 그러면 어, 종, 스타일은 좀 다릅니다. 펠릭스가 훨씬 더 포워드스러운 선수죠. 이강인 선수가 좀 더 미드필더스러운 선수고. 근데 뭐 가격, 나이, 그 다음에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이강인 선수는 꽤 괜찮은 어떤 대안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어, 참고로 이강인 선수 스탯 잠깐 보면 옵타 기준으로 볼게요. 최근 열 경기 마흔한 번 드리블 성공. 자, 같은 기간 비닐신 몇 번 했을까요? 마흔 번. 그렇다고 제가 이강인 선수가 지금 비니시우스보다 잘한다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정도로 대단히 높다. 지금 누가 비닐신은 백 번 그러는데 이, 어, 이해가 가요. 왜냐면 그 정도로 비니시우스가 쩌니까. 그 정도로 이강인 선수가 최근에 드리블 성공률이 높다는 거지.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뭐 스탯이랑 별개로 지금 최근에 굉장히 좋은 어, 선수이기 때문에 조금 더 당연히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입장에서는 노려볼 만한 선수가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로비더니 옵타 데이터 분석가인데 이 사람도 이야기하기를 어, 다양한 위치에서 이강인 선수가 뛸 수 있고 드리블이 좋고 최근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이 상승세를 이끌었던 선수들, 여기서 이제 카라스코 얘기가 나오는데 카라스코가 지금 바르셀로나 링크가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카라스코가 팀에서 이탈하고 난다면은 이강인 선수가 거기에 보강이 될 것이다. 왼쪽에서 잘할 것이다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저는 좀, 예, 왜냐면 카라스코는 윙백으로 출전 중이기 때문에 같은 포지션이라고 볼 수 없어서 좀 똑, 똑, 똑같이 얘기하기는 좀 애매한 것 같아. 다만 뭐 볼 가지고 운반하는 거라거나 그리즈만이랑 연계 플레이하는 거나 요런 거를 생각을 해봤을 때 뭐 괜찮지 않나. 르마 자리에 들어가는 게 맞다고 봐야죠. 예, 르마 자리에 가는 게 맞다고 봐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야기 나왔던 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아스 인용, 토트넘 기사. 요걸 봐야 됩니다. 어, 이적료는 이천만 유로. 지금 얘기 나오고 있는 게 예상. 근데 이제 토트넘의 지금 문제점은 아, 차기 감독 선임이나 그 다음에 디렉터 그 파트가 안 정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를 영입하는 데 있어서 어, 다른 팀들보다 요게 먼저잖아, 사실. 선수를 먼저 영입하는 거는 좀 이상하잖아. 어, 누가 감독이 될지가 정해져야 되고 디렉터가 정해진다면 그들과 함께 플랜을 구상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이게 먼저라서 같은 링크가 난다 하더라도 조금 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빠르게 접근할 가능성이 크죠. 여기에서 지금 토트넘은 분명히 사실 우리가 꾸준히 봐왔지만 어, 센터백 쪽의 보강도 필요하고 공격적인 부분에서 조금 더 연결고리가 될 수 있을 만한 선수가 필요한 것도 맞아. 그러니까 뭐 이강인 선수가 링크 나는 게 이상한 일은 아니죠. 그다음에 레비가 또 한국 선수 손흥민 선수를 데려와서 굉장히 오랫동안 잘 쓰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러면 이강인도 충분히 좋은 포인트가 될 것이다 라는 얘기도 할 수 있고요. 네. 어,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에릭센 다음에는 어, 토트넘은 공격적인 부분에서 제대로 된 연결고리가 없는 상태긴 해요. 그러다 보니까 케인이 케인 데브라이너 역할을 하고 있는 건데 너무 잘해서 문제긴 합니다만 창의성도 좀 더불어져야 되고 그 포지션에 영입을 했었거나 했는데 잘 안 되는 선수들이 있잖아. 뭐 예를 들면 은돔벨레라거나 아니면 로셀소라거나 결과적으로는 그게 잘 안 됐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가 어, 그런 맥락에서 들어올 만한 부분은 분명히 있다. 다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다른 팀들보다 지금 이게 먼저이잖아요. 이게 먼저이기 때문에 에, 같이 접근을 한다 하더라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좀 더 빠르게 에, 데려갈 수 있을 것이다. 근데 금전이나 주급 파트는 잉글랜드 팀들 생각하면 이게 좀 싸죠. 네. 자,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감독 없고 디렉터 없어도 당연히 링크는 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적설이 나오는 어떤 그 과정들을 보면 진짜 제대로 된 어떤 영입 리스트를 가지고 유력한 기자들이 구단과 이야기를 거쳐서 진짜 이 선수가 타겟이다 라고 나오는 기사들은 굉장히 적습니다.
K리그 선수들 링크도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보면 진짜예요. 선수들 사이에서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선수들이 예를 들어 그 라커룸에서 얘기하다가 구단 관계자들이랑 또 친한 선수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뭐 우리 여름에 야 여름에 우리 선수들 더 필요한데? 그러면 구단 관계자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지. 그러게. 아 근데 뭐 그때 저 위에 이렇게 회의했던 거 얘기 나오는 거 보니까 뭐 예를 야 주원 이주 주원 형이야. 야 이스타 영입하려고 그러는데 이스타 좀 관심 있나 봐. 아 그래? 선수가 그래. 그러면 이제 라커룸에서 얘기해. 옆에 친구들이 야, 아니, 야, 야 이스타 링크난데. 그러면 야 이스타 그거 하고 되겠어? 출전 실, 저 뭐야 출전 경기 수가 영이라는데. 그러면 뭐 알아서 얘기하겠지. 야 그래도 와가지고 뭐 그러면 안 되면 뭐 개인 방송이라도 하겠지. 그런 얘기를 했어. 하고 난 다음에 경기가 끝난 다음에 친한 기자들이 있단 말이야. 친한 기자들이 있으면 친한 기자랑 뭐 커피도 한잔하고 아니면 전화 통화도 하고 그래요, 선수들이. 그럼 그런 얘기하다가 뭐 기자가 물어봤어. 커피 마시다가 니네 팀 이번에 여름에 뭐 누구 다 안 데려온대냐? 누구 데려와야 되지 않아? 그러면 아까 들어보니까 그 코레일 이스타 얘기 있던데? 그러면 그래? 그리고 나서 야 그럼 나 이거 기사 써도 되니까 맘대로 해. 그럼 기사 나와요. 그 이적설이라는 게 정통으로 쭉 나오는 게 아니라 정말 다양한 곳에서 뻗어, 뻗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감독이 없고 그 다음에 디렉터가 없다고 해서 이적설이 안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얘기를 했을 때 아, 요거는 그래도 유력한 기자 입에서 나왔으니까 가능성이 높다. 근데 그렇게 나온 얘기들 중에서 진짜도 있어. 그러니까 공신력이 낮다고 얘기되는 어떤 그 언론들 중에서도 맞추는 경우가 있는 게 실제로 진짜 소스인 거야. 그래서 그런 걸 생각을 해야 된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러분, 뭐 손흥민 선수의 추천이 있었다. 그 다음에 토트넘 링크, 이강인 선수의 선택, 이런 게 중요한데 그 토트넘 런던에 신구장 지은 돈 개 많이 버는 구단입니다. 여기가 동네 구단이 아니에요. <laughs> 마요르카랑 비교를 하면 어느 정도 그 규모 차이인지 생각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차이가 많이 나요. 그 이거는 좀 다른 얘기인데 제가 그 예전에 그거에 조금 황당한 적이 있었는데 축구 선수들이 어떤 식으로 여기까지 올라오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보고 있는 축구가 최상위 중에서도 최상위 중에서도 최상위를 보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는 축구 선수가 아닌 것처럼 생각하는 혹은 나머지는 팀이 아닌 것처럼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가끔은 우리가 그래서 전체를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 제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그때 한번 제가 라이브 중에 한 얘기했었잖아. 형일이 형이 지금 그 서정원 감독을 따라서 코치로 간 형일이 형이 그 에릭 다이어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때 형일이 형이 앞에 니주를 이만큼 깔았어. 저는 프리미어리그를 가본 적도 없는 선수다. 근데 어쨌든 수비수로서 요 장면을 얘기를 하자면 아 이거는 좀 이해가 가지 않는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근데 거기 댓글에 그래서 당신은 프리미어리그에 간 적이 있었나요?
K리그 딸이가 프리미어리그 선수 평가하네? 라는 댓글이 이만큼이었어. 그래서 그거 다 밴했습니다. 근데 재밌는 건 그 전에 저 여러분 뛰는 거 보셨죠? 나 사지가 내 맘대로 잘 안 움직여. 제대로 슛도 못 차. 근데 내가 다이어 막 뭐라 했을 때는 그런 댓글이 한 개도 안 달렸어. 그러니까 우리가 최상위 레벨에 있는 팀과 선수들을 얘기하다 보니까 누가 못한다. 얘 너는 왜 그 모양이냐. 막 저도 무스타피 욕하고 자카 욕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상하다는 게 아니야. 원래 해외 축구 보면서 그런 거 할 수 있지. 근데 이 안에서의 어떤 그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보는 리그는 최상위 리그라는 거는 분명히 우리가 감안을 해야 된다. 특히나 지금 이강인 선수가 토트넘을 가는 게 다운그레이드가 아니잖아. 지금 토트넘을 간다는 것도 아니고 링크만 나는 거 아니야. 내가 보기에는 토트넘 지금 다른 거를 빨리 선, 그 선제 해결해야 될 게 많아서 이강인 선수 영입하려 그래도 그거보다 감독 선임하고 디렉터 영입하려다 보면 딴 팀이 먼저 가져갈 가능성이 커. 근데 지금 토트넘이 제시하는 주급이나 이런 걸 생각했을 때 이강인 선수가 만약 토트넘을 간다? 성공적인 이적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가 좀 생각을 하고, 아니 이거보다 더 우승권에 가까운 팀에 가려고 하는 거는 어, 그 갔으면 좋겠다로 얘기하는 거는 충분히 어, 아 그래. 기왕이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가면 스페인 안에 있으니까 조금 더 편하고, 그 다음에 토트넘에 가면 어, 잉글랜드로 가니까 그건 좀 아쉽지만, 근데 예를 들어 한국인 선수가 있는 팀에 가는 거는 또 적응에 편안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가 생각은 하고 아쉬움을 표현할 수는 있되, 그 불똥이 손흥민 선수한테 간다거나 아니 왜 추천해? 막 이런, 이런 얘기가 있는 거야. 그것도 소수예요. 소수의 얘기를 내가 여기서 하는 것도 좀 웃긴데 그런 분위기가 너무 팽배해지는 건 좀 이상하다는 얘기지. 네. 자, 다음 갑니다.